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제가 축복, 사랑, 엄청난 사랑, 혜택, 특권, 해방, 확신 이런 단어를 사용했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 영상을 보시면서 이게 이거구나 이렇게 적용이 되시던가요? <laughs> 예, 제가 <clears throat> 아직 좀 새로 배우는 것들이 아직 이렇게 표현이 많이 서툴러요. 예, 서툴러서. 그리고 지금 예전에는 우리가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올바르게 하고 내가 잘하고 이런 게 많이 그래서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남한테 본이 되고 이런 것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한다, 열심히 하고 헌금 많이 하고 기도 많이 하고 하면은 잘한다, 신앙이 좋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나누었는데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이제 새로 배우는 것들은 뭐냐 하면 <clears throat> 우리의 그런 것이 중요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나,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나, 그것을 나누는 게 사실은 주 목적이에요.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laughs> 하나님이 대단하시고 이거를 나누는 게 아니고 그 하나님이랑 나랑 어떤 관계인가, 그 어떤 관계이며 그 관계에서 나에게 어떻게 하시나, 이거를 제가 배우고 있는데, 제가 바로 전에 영상을 올린 거를 보면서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사실 제가 너무 이렇게 뭐 쉽게 그거를 하려니까 적용을 시켜서 좀 이해가 쉽게 하려고 내 얘기를 많이 하면서 그 간증 같은 그런 것을 나의 부족함과 내가 이겨낸 그런 간증 같은 것으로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내가 얘기를 잘했는지 내가 내 자랑만 했는지 막 그런 게 좀 <laughs> 의심스럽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내 자랑을 하려고 하는 거는 사실 일도 없고 나를 통해서 아버지가 이렇게 멋쟁이더라, 이렇게 사랑하시고 나를 이끄시더라, 이런 걸 얘기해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얘기를 아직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를 이제 한번 이렇게 봤어요. 봤더니 제가 축복, 사랑, 혜택, 특권, 해방, 확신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를 했는데, 그렇다면 이런 것들이 제 메시지 안에서 들으시는 분들이 그걸 찾을 수 있나, 아, 이래서 축복이구나, 이래서 엄청난 사랑이라고 하는구나, 이런 혜택이 있구나, 이런 특권이 나한테 주어졌구나, 아, 나는 이래서 해방이 됐구나, 이런 확신을 가질 수 있나 제가 한번 들어봤어요. 좀 그 내용이 있기는 있는데, 아, 이래서 나는 확신을 가져야지. <laughs> 아, 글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메모를 좀 해봤어요. 그 축복이나 엄청난 사랑이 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 나누는 말씀 중에 예수님 안에 있는 자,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 안에 있는 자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제 먼저 설명을 들으셔야 되는데, 그런 이제 설명 없이 축복이고 사랑이고 특권이고 막 이런 걸 나눠 가지고 무슨 축복을 받았다는 거야, 나한테 무슨 특권이 있다는 거야, 이렇게 <clears throat> 질문이 목이 이렇게 장애 될 수가 있겠죠. 물 좀 갖고.
예, 저도 요즘 공부하면서 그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갖게 되는데, 근데 그게 뭐 한 강의를 듣는다고 해서 그 질문이 풀어지는 게 아니고, 저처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면 그 안에 이제 지금처럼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그리스도의 법이고 속죄고 뭐 왜 오호라 곤고한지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아주 여러 개를 들어야 거기에서 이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답을 이제 찾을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제가 지난번 영상에 대한 해석을 하자면, 우리가 예수 안에 들어갔다는 게 왜 축복이냐. 우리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기 전에는 오호라 곤고한 자라고 했습니다. 이 왜 오호라 곤고하다고 바울이 그랬나 하면 24절인가요? 그 위로 이렇게 보면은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 설명이 뭐냐 하면, 우리는 죄의 노예였어요. 죄에 붙잡혀 가지고 그 죄의 노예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도, 우리가 이제 성령님이 계시면 자꾸 이제 성령님이 우리를 이제 두들기시잖아요. 이러면 안 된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두들기시는데 우리가 그걸 들어요. 우리 양심이 듣고 어떤 느낌을 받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안 되죠. 안 돼요. 정말 안 돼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내가 그렇게 하고 싶은데 너무 안 된다 이거죠. 그게 너무너무 그 갈등이 심하기 때문에 정말 나는 비참하다고. 이 오호라 곤고하다 이 말은 다른 번역에서는 난 너무 비참하다 이렇게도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렵단 말이죠. 저도 이제 그런 걸 너무너무 많이 겪어본 거예요.
남편이 싫어하는 말을 그냥 아니, 이게 우리가 보통 많이 하는 말이잖아요. 아니, 이렇게. 이거 했어? 이러면 아니 이러는데, 그 <laughs> 아니라는 말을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아니라는 말이 나도 모르게 그 남편이 싫어하는 거 알면서도 계속 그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정말 비참할 정도고 막 내 혀를 자르고 싶고 입술을 꼬매고 싶고 <laughs> 아무리 아무리 내가 혼자서 하지 말아야지 그러지 말아야지 별의별 생각을 다 하고 각오를 하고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해도 그런 게 이제 불식간에 들어오잖아요. 질문이. 이거 했어? 뭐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니 이게 <laughs> 저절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남편이 또 이제 버럭한단 말이죠. <laughs> 저는 이해가 가는 거예요. 아예 그렇게 싫다는데 이놈의 아내가 계속 그러는 거야. 그럼 저 같아도 얼마나 싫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바울의 이 오호라 곤고하다는 이 고백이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았는데 이제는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곤고한 삶은 이 죄에 묶여 있고 붙잡혀 있고 노예로 살다 보니까 완전히 이제 그렇게 길들여졌고 뼛속 깊이 있잖아요. 우리가 새로 태어나고 새 사람이 되었는데도, 새로운 창조물이 되었는데도 이 육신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게 뼛속까지 <laughs> 죄인으로 태어난 게 하루아침에 안 없어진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믿지 않고 예수님 안에 들어가지 않는, 예수님 밖에 있는 성령님이 통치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런 고민도 없다는 <laughs> 얘기죠. 이 괴로움도 없어요. 곤고함, 비참함이 없단 말이죠. 그냥 그냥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성령님이 계셔서 계속 이게 그 사인을 주시고 찌르시잖아요. <laughs> 아프게 해요. 아프게. 괴롭게 하고 고민하게 하고, 어떤 데는 심하면 막 좌절해서 일어나기 싫어 아주. 그렇게 우리는 그런 사람이 <laughs> 되어버린 거예요. 근데 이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이게 왜 축복이냐.
예수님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학교를 안 다니는 사람들이야. <laughs> 학교를 안 다니니까 그 사람들은 공부할 필요가 없어. 뭘 배우고 신경 쓰고 잘하려고 위대해지려고 훌륭해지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어. 그냥 그냥 살면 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편해. 근데 우리는 <laughs> 부모들이 학교를 보내갖고 아침마다 그 가기 싫은 학교를 가고, 가서는 또 그 어렵고 힘든 맨날 공부를 선생님한테 또 못하면 혼나고 매맞고 그러면서 배우잖아요. 예, 우리는 그런 학교를 매일매일 아버지가 <laughs> 보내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걸 배우면 어떻게 해요? 점점 우리가 세상이 감당을 못하는 사람들로 자라는 거죠. 아니, 판사, 의사가 학교 안 가면 될 수 있나요? <laughs> 아니, 대통령이고 뭐 국회의원이고 뭐 과학자고 뭐 모든 사람들이 학교 안 가면 그런 거 할 수 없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배우는 것들은 뭐 좌절, 실망, 낙심, 근심, 괴로움, 눈물, 고통, 슬픔, 이 모든 것들로 우리가 <laughs> 우리를 다 배우게 하시잖아요. 왜냐하면 그러면 대통령도 아무것도 아닌 거야, 우리한테는. <laughs> 예, 세상적으로, 예, 세상적인 눈으로 우리를 볼 때는 뭐 우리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떤 상황에 넣어놔도 우리는 어떻게 영적으로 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 볼 때는 진 것처럼 보이죠. 모자라는 것처럼 보이고 바보처럼 보여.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너무너무 되고 싶은 사람이 바로 어떤 사람이냐면 이런 거였어요. 누가 나한테 억울한 말을 해요. 아유, 넌 그렇게 애가 왜 병신 같냐? 이러면 제가, 아, 그래? <laughs> 내가 좀 그렇지. 마음이 하나도 안 상하면서 제가 그렇게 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아, 이제 <laughs> 조금 그렇게 하기 시작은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거를 아, 그랬지, 그렇지. 제가 이제 이렇게는 하는데 이게 <laughs> 10번, 20번을 하면은 그 중에 한 번은 제가 욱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10번, 20번도 지금은 할 수 있기를 너무너무 바라는 마음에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이 지금 가르치는 이 목사님은 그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딱 필요하고 원하는 선생인 거예요. 이게 어떤 사람이 와서 나를 물고 찢어도 그를 이해를 하고 오히려 위로하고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이 주린 자면은 먹을 것을 주고 목이 마른 자면은 마실 것을 줄 수 있는 정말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가지고 <laughs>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공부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남편도 <laughs> 제 남편이 그런 말을 전에는 자주 했어요. 무슨 말을 했냐면, 당신은 나 하나 잘하면 <laughs> 당신은 이해 못할 사람이 없다. 감당하지 못할 사람이 없을 거다. 그러니까 자기한테 잘하라는 거죠. 그리고 100가지가 있으면 99가지만 잘해도 안 돼. 당신은 <laughs> 100가지를, 나한테 100가지를 다 해야 돼. 나는 한 가지도 할 수 없어. 이제 <laughs> 우리 남편이 저한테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남편한테 바라는 게 그래 100가지 중에 한 개도 없어요. 내가 100가지 다 잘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욕심을 갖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내가 성경을 통해서 공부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도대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너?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막 이러고 이렇게 이제 그래서 매일 기도를 한 거예요. 더 알게 해달라고. 예수님을 더 알게 해주고 아버지를 더 알게 해주고 십자가가 뭔지 <laughs> 이런 걸 알게 해달라고 매일 이제 그렇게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박영선 목사님을 만나게 하셨는데, 이분이 인간을 얼마나 얼마나 연구를 많이 하셨는지 진짜 인간의 모든 면모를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모든 어떠한 경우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이 항상 높이 계시고 그분의 위대하심과 그분이 그 위대하심을 사랑으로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을 어떻게 사랑하시고 기르시고 영광의 자리로 명예의 자리로 끌고 가시는지 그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찾던 <clears throat> 선생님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근데 <clears throat> 이게 맨날 빨간색 속에 있다가 파란색 속에 가서 살으니까 이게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어려워요. 이게 이해는 또 되기는 되는데 그게 적용하기가 어렵고 표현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을 가지고 오늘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이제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어떤 사람이라는 거죠? 예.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축복받은 사람이고 사랑받은 사람인데 축복받았고 사랑받았기에 아버지가 책임지고 기르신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책임지고 기르신다는 건 뭐죠? 항상 같이 살고 계세요. 우리가 예전에는 그 임재라는 것을 굉장히 귀하게 여겼잖아요. 어쩌다 하나님이 한 번씩 임재하시고 어쩌다 한 번씩 참견하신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예. 지금은 이제 그런 마음이, 그런 믿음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수님도 떠나시기 전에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 그러니 너희는 나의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예수님의 이름이 뭐예요? 예수님의 예수라는 이름 말고 또 다른 이름이 있죠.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그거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얘기예요. 나와 함께 하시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이거보다 더 분명한 거. 예수라는 말, 임마누엘이라는 말, 그리고 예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는 이 말의 증거, 이 모든 것이 하나로 함축되어서 우리한테 증거로 되어 있죠. 그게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살고 계신다는 것은, 그리고 또 하나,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겠다 그랬어요. 아니, 머리가 없는 몸이 있을 수 있나요? 머리가 없는 몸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이랑 떨어질 수가 없는 존재예요. 아니, 머리가 없는 몸이, 이거는 상상도 안 되죠. 우리가 예수님 없이 사는 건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머리가 없는 몸이 있을 수 있어요? 예수님 없는 삶은 우리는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리고 임재라는 것은 임재하소서, 임재, 우리 정말 성령이요 뭐 오시라 그리고 기도할 때 막 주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laughs> 지금 생각하면 참 그 무지한 신앙이었던 거예요. 옛날에는 그런 좋은 이 내용의 책이나 설교자가 없어서 그랬다 하더라고요. 이게 점점 이제 지식이 이제 자꾸 자꾸 쌓여져 가면서 이제 이런 해석도 나오고, 이런 것을 이제 알게 된 거죠. 지금은 그런 분이 계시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전 뭐 사람들을 안 만나봐서 모르겠는데 제 설명을 들으니까 이해는 가시죠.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랑 아버지가 없는 삶은 살 수가 없어요. 예수님 안에 들어가 있는 존재는 하나님한테 이제 사로잡혀 있어요. 내가 믿음이 없어서 쓰러질 때나, 내가 뭘 똑바로 못해서 좌절할 때나, 내가 뭐 심지어 내가 살인을 하고 내가 도망자가 되고 내가 어떤 범법을 세상에 어떤 것을 해도 우리는 이제 아버지랑 떨어질 수 없는 사이가 돼버린 거야. 관계. 그런 사람이라는 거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생각대로 살다 보면 음침한 골짜기로 가죠. 갈 수밖에 없어요. 뭐 다윗 같은 삶 안 사나요? 다윗은 그 부도덕한 사람이죠. 또 모세는 살인자죠. 아브라함은 거짓말쟁이죠.
이게 뭐 그런 사람 한둘 아니죠. 위대하다는 사람들도 다 그래요. 바울은 성질이 고약해가지고 마가를 용납 못 하잖아요. 1차 전도 여행 갔다 와가지고 안 데려가잖아요. 심지어 바나바가 조카인데도 그래요. 안 봐줘요. 그런 그 여유가 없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게 다 우리가 이런 허물이 다 있어요. 그럼에도 어떻게 해요? 그럼에도 아버지는 끝까지 나를 끌어가신다는 거예요. 내가 자빠져 있을 때는 기다리죠. 예, 내가 자빠져 있거나 누워 있거나 나 안 가요. 나 절대 못 가요. 이러면 어떻게 해요? 오래 참는 게 <laughs> 그분의 매력이에요. 그분은 언제까지라도 참을 수 있어요. 내가 아, 이제 좀 가봐야겠구나 하고 일어서기를 원할 때까지 아버지는 기다리세요. <laughs> 그분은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이렇게 생명의 법에 사로잡혀 살기 전에는 어떻게 했다고요? 죄의 노예로 사망의 법에 잡혀 있었던 사람들인 거예요. 그게 아직까지 우리 안에 많이 남아 있어요. 이것은 내가 빼내려고 애쓸 필요가 없어요. 내가 자꾸 자꾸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내 생각에다가 넣고, 아, 나를 이렇게 사랑했구나. 나를 위해서 이렇게 예수님을 희생시켰구나. 이렇게 자꾸 자꾸 하다 보면은, 예, 이렇게 저절로 사망의 법들은 저절로 약해지고 생명의 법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가득해져서 말만 하면 생명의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그것이 우리의 특권 아닌가요? 우리가 생명을 빛으로, 소금으로, 그리고 저 영광으로, 명예의 자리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님과 눈물도 슬픔도 아픔도 고통도 거짓도 가식도 <laughs> 어떤 그런 것도 다 없고 정말 우리가 즐거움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새하늘 새 땅, 천년왕국 이런 데 갈 수 있는 우리 특권을 가진, 우리 그 티켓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특권이라면 우리가 아버지의 이런 자녀가 됐다는 게 특권이에요. 그 특권을 가질 수 있었던 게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를 믿고 그분 안에 들어간 거예요. 이게 특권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죄에서 해방됐잖아요. 해방됐어요. 우리는 이제 죄에서 완전히 해방됐어요. 이제 죄는 우리를 건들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 안에 있는 잔재들 때문에 우리가 속아 넘어가기는 해도 우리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곤고할 때가 있고 비참할 때가 있지만 우리는 자빠져서 못 일어날 수는 없어요. 예, 우리는 끝내는 우리는 아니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다는데 아버지가 포기하지 않는데 우리가 어떻게 포기가 될 수 있나요? 그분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겠다고 <laughs> 예, <laughs> 불같은 열정을 갖고 계시다 그래요. <laughs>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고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비참한 삶을 30년, 33년 반을 사셨지만 그 모든 것은 아버지가 그 일을 꾸미시고 진행하시고 이루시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은 아버지가 보내시고 예수님은 또 우리를 위해서 오시고 또 아버지가 그걸 원하셨기 때문에 아버지의 사랑이 이루어지게 예수님이 협조를 하신 거죠. 우리가 이런 거 정말 내가 그래서 어떤 존재인지, 어떤 내가 특권을 가졌는지, 어떤 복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어디까지 가야 하는 사람인지, 아버지가 끌고 가실 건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산다면, 전 그렇게 해보니까 훨씬 훨씬 더 살아가는데 힘이 되고 능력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긴 시간, 오늘 너무너무 길게 했는데 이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나눈 이 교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